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6장 27절을 중심으로 해서 상급에 대한 약속, 이런 자의 말씀 상구하는 건 피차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상은 아무 때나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기록하기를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과실 나면 그 열매는 알 수가 있고, 저 유명한 오스카 영화상은 전해의 작품 중에서 우수한 작품을 가려 상을 받고, 노벨상은 매년 전 세계 각 분야에서 인류를 위해 훌륭한 업적을 남기거나 이룩한 사람을 뽑아 상을 줍니다. 월드컵은 지역 예선을 마친 36개국이 대전하여 16강, 8강, 4강 우승과 준우승 그걸 가려서 시상을 하고, 올림픽은 4년마다 세계의 근화들이 나라를 대표하여 각 경기 종목에서 입상한 선수들의 동메달과 은메달과 금메달 수상을 합니다. 세상의 상은 학교 운동장에서나 학급별 성적이나 선행이 모범적인 아이들에게부터 공공기관이나 단체나 국가에 공헌을 남긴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따라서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이라는 개념을 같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상도 이 땅에서 각자가 일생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으로 행하고 공력을 쌓으며 각 사람이 일한 대로 받는 상입니다. 각 사람이 수호천사가 낱낱이 보고한 그 사람이 일생 동안의 삶을 토대로 상을 주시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본인은 기억하지 못하도록 각 개인이 지니고 있는 120억 개의 세포, 뇌세포 속에 저장하기 때문에 그 기억을 마치 비디오 필름을 상영하듯 적시로 재현하여 보여주기 때문에 부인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런지 성경 말씀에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세운 공력대로 상을 주시고 각 사람이 일한 대로 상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이 세 가지 말씀을 발췌하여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를 받고 실천하심으로 실천하고 적용하심으로 풍성한 결실을 거두어 믿음으로 성숙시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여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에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하셨으며, 마태복음 19장 27절로 29절에서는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나이다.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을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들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밭과 토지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곧 영생을 상속하리라 하고 했습니다. 주님의 생애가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의 부활로 집약되듯이 그를 따르는 제자의 삶도 역시 그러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하면서도 십자가의 고난이 없는 영광만을 고집하고 있지 않은지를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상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상은 언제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부르심을 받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을 받지만 집단적으로 이 땅에서 주님이 천군 천사들이 호의를 받으며 지상 재림했을 때임을 본문 마태복음 16장 27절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 최후의 재림하셔서 심판을 통해 영원한 생명과 멸망을 나눠주신 마태복음 25장 30절 40절 말씀입니다. 그때 현세의 모든 영광과 소유가 무로 돌아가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린 자만이 참 생명을 상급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어찌해야 영생을 얻겠냐고 질문을 했을 때 계명을 지키라고 하였더니 계명을 다 지켰노라는 말에 그렇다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재산이 많은 고로 낙심하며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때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 그때 예수님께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약대가 바늘귀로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보다 쉬우리라고 밝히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질문을 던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는 영생의 상급을 얻을 수가 없다는 주님의 엄격한 말씀에 불안을 느낀 제자는 대표하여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쭤본 의도는 구원에 대한 확증을 얻고자 질문이었습니다. 얻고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본문 28절에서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쫓는 너희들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을 위로하셨습니다. 여기서 자기 영광을 보좌에 앉을 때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 심판하실 때를 가리킵니다. 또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는 말씀은 제자들이 끝까지 인내하여 그날을 맞이하면 합당한 상을 내리시겠다는 뜻입니다. 자신들의 생업을 버리고 예수를 쫓던 제자들에게 구원은 두말할 것도 없고 엄청난 상급을 받고 영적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한 영광 자리에 앉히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본문 29절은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밭과 토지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로 갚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고 선언하셨습니다. 제자들의 기쁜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특권이 제자들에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와 혈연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른 모든 자들에게 영생이 주어질 것임을 확연히 보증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영생과 상급은 자신의 소유와 관계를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신앙생활을 할 때 비로소 가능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림으로써 하늘의 상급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을 섬기는 일이 그것이 오히려 재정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손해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한강이 팥죽이라고 해도 숟가락이 없어 빌어먹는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숟가락을 구하여 만들고 숟가락질을 하는 행함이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하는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상급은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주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함으로써 성취하여 천국의 칭찬과 상급을 풍성히 받고 누르시는 우리 모두의 신앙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세운 공력대로 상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4절 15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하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여러분은 무엇으로 공력을 쌓아 나가고 있다고 여기십니까? 주님 말씀을 전한다 하면서 정작 자신의 학식과 자랑 등을 드러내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빈 껍데기 신앙으로 공력을 쌓고 있지 않은지요? 그날이 오면 각자가 평생 동안 쌓아온 공력을 시험할 것이라 고린도전서 3장 13절에 밝혀 있습니다. 여기서 공력이나 얼마만큼의 믿음 생활에 노력을 경주하였는가의 정도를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8절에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상을 받을 것이라 하고 밝혔습니다. 얼마나 노력하였는가 중요한 초점입니다. 각 사람이 일평생 동안 믿음의 집을 짓습니다. 하나님 부르시는 정해진 그날이 언제는 몰라도 그날까지 믿음의 집을 완성해 나가야 합니다. 각자의 평생 동안에 믿음의 집을 지어 나가야 합니다. 그 집이 완성되면 준공검사를 하듯이 믿음의 견고한 집인가를 여부를 불러 시험을 하십니다. 그때에 불에도 타지 않는 어떤 재료를 구하여 쌓은 공력의 집이냐 아니냐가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의 불에 타는 재료를 사용하여 집을 지은 자는 구원이 받되 상급이 없을 것이고 불에 타지 않는 아니하는 믿음의 집을 가진 자는 그 공력에 따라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가르치는 것이 본문의 말씀에 따라서 믿음으로 집을 짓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불에 타지 않는 재료를 구하여 집을 짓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재료는 사람에게 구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것입니다. 얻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기도와 간구로 하되 육신의 소욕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행할 수 있는 길밖에 없습니다. 본문 14절엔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 본문 12절에서 열거된 재료 중에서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믿음의 집을 지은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한 재료를 사용하여 지은 집은 불시험을 당해도 그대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불연재로 사용하여 지은 믿음의 집은 불에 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상을 받아야만 구원을 얻어 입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결단코 아니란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불에 타는 재료로 집을 지은 사람도 불 가운데서 비록 상을 받지는 못할지라도 불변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기 때문이다. 본문 15절에서도 이를 밝기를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자기는 구원이 어때? 불 가운데 얻는 것과 같으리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서 해를 받는다는 의미는 형벌을 받는 뜻이 아닙니다. 상급이 전혀 없어서 곤핍함을 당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 얻는 것 같으리라는 뜻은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의 부끄러운 구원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것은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상급은 선행을 통해서만 그 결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들 어떤 직책을 맡았든지 간에 마지막 때에 그 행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명심하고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전적으로 의존해야 한다고 고린도후서 5장 10절은 분명히 밝혀두고 있습니다. 이를 아시고 이 땅에서 머무는 동안에 불같은 시험에 타지 않는 공력으로 훌륭한 믿음의 자기 집을 지어 세운 공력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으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이루어나가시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각 사람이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지 않습니다. 계시록 22장 11절로 12절을 찾아온 기록하기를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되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셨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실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신명기 7장 10절을 통해 악인에 대한 징벌입니다. 더 두 번째는 이사야서 46장 13절을 통해 고난받는 성도의 구원입니다. 그 세 번째는 에스겔서 12장 28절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성취입니다. 네 번째는 히브리서 10장 37절을 통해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다섯 번째는 계시록 22장 12절을 통해 성도의 선행의 상급을 주시는 일과 심판하시는 일입니다. 그때는 주께서 지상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도적같이 예고 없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오시는 그날을 대비하여 살아야만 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각 사람이 일한 대로 갚아주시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인내하며 그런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살아야 합니다. 본문 11절에 기록하기를 불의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본절의 말씀은 악인들이 더 이상 회개할 여지가 없다는 겁박감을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이것은 이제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를 그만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런 도리어 보다 강렬하게 죄인들의 회개를 촉구하는 역설적인 문장입니다. 다니엘서 2장 10절, 에스겔 3장 27절, 27, 39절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본절의 말씀의 의미는 종말에 관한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났고 그 종말의 때가 가까워졌으니 더 신속하게 회개하고 악에 돌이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종말의 때가 가까워서 회개할 기회가 너무 촉박함으로 어서 빨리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묵시문학의 표현으로 암시해 주고 있는 것이 본절의 말씀입니다.
물론 양심에 화인 맞은 악한 자들에게는 아무리 진리를 외쳐도 소귀에 경읽기처럼 완고하여 돌아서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성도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본절은 바로 그 같은 자들을 위하여 회개의 촉구의 메시지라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파해야 할 이유가 바로 이런 자들 위해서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12절에서는 내가 속히 오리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7절에서 이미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이처럼 같은 말을 반복하시는 것은 세상에 고난받는 자기 백성에게 소망과 용기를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베드로서 3장 8절 9절에서 기록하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니라고 밝혔습니다. 구원받을 성도가 충만한 수가 차게 되는 날 예고 없이 오셔 그날께 각 사람이 살아온 신앙의 삶을 토대로 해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본절 서두에서 이어지는 말씀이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사상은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에서 일관되게 나타나는 주요한 사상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자신의 행위에 근거해 이루어집니다. 욥기서 34장 11절, 시편 62장 12절, 이사야 10장 10절, 62장 11절, 예레미야 32장 19절, 에스겔 33장 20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사역하실 때도 마태복음 16장 27절 7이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일관되게 강조하는 사상입니다. 물론 사람이 구원을 얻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믿음에 합당한 행위를 수반해야 하는 것이 온전한 믿음으로 인정되기 때문이라고 야고보서 2장 14절 26절 요한 1서 3장 10절 밝힌 바 있습니다. 성경은 종종 믿음의 열매인 행위로 믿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심판 이 행위에 따라 이루어질 것이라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나 믿음이라는 추상적인 사실을 행위라는 실제적인 사실로 드러낼 때 성경은 종종 믿음을 구원이라고 이룹니다. 이것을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는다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넓은 의미에서 이 행위에 대한 봉사상 이외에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입은 성도들이 그의 행위에 따라 상급의 심판을 받는다는 사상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들은 기본적으로 불신자들과 같이 행위에 의해서는 둘째 사망의 형벌을 받지 아니하나 그 행위를 따라 각자의 주어지는 하나님의 상급을 받게 됩니다. 계시록 20장 12절 14절에 기록하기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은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다른 책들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서 펴져 있는 책들이란 사람이 일평생의 행실과 행실이 기록된 책들이고 다른 책 곧 생명책은 구원받고 영생에 들어갈 수 명부입니다. 또 둘째 사망이란 육신의 죽음은 첫 번째 죽음이라면 하나님과 교제가 완전히 단절되어 영벌 받는 지옥생활을 하는 것을 가리켜서 두 번째 죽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 천국에 들어가서 살 성도들은 둘째 사망의 형벌을 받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다 둘째 사망의 형벌을 받지 않고 주님과 더불어 영생의 복락을 누리시는 믿음으로 성난의 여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각자 믿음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상급에 대한 약속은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상급에 대한 약속은 어떤 믿음의 집을 지었는지 그 세운 공로에 따라 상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상급에 대한 약속은 악행을 한 자는 악행을 한 대로, 선행한 자는 선행한 대로, 각각 사람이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것을 걷지 말고 받은 말씀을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서 실천하고 적용하여 성령의 역사 중에 믿음이 성숙되어 복을 받고 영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347장을 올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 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